안녕하세요. 진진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이런 모양의 종이 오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뭐 이런 식으로 엇갈려서 종이 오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식으로 A4 용지가 필요하고요. A4 용지를 이런 식으로 오리고 오리고 접을 거고요. 이 접은 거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요거를 오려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A4 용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A4 용지로 요거를 먼저 만들 거예요. A4 용지를 반을 접고요. 길게 길게 반 접고요. 반 접은 거에 또 반을 접어서 그 접은 걸 사용할 겁니다. 이렇게 요것만 필요해요. 요것만 가위로 잘라서 사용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까지 준비되셨으면 이제 요거를 이제 반을 접습니다. 반 접고 반 접고 또 반 접고 해서 네, 이렇게 반 접었죠. 이걸 또 반 접죠. 반대편 것도 반 접죠. 이렇게 나왔죠. 이거를 반 접고 얘도 반 접고 펼치셔가지고요. 이렇게 접고 계속 엇갈리게 엇갈리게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 엇갈리게 엇갈리게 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네, 이렇게 접혔으면 이렇게 다 접어서 요 위에다가 이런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쪽에는 남자, 이쪽엔 여자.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순화돼서 어떻게 그리냐, 연필로 일단 지워도 되니까 종이 위에 십자가를 한번 그려주시고요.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이건 손이겠죠. 손 그려주고, 여기 그리고 이쪽은 얼굴의 반쪽 반원을 그려줍니다. 이게 얼굴이에요. 반원을 그려주고 손을 그려주는, 손, 팔을 그려주는 거죠. 이게 손이니까. 그리고 가슴, 배, 다리 일직선으로 그냥 쭉. 여기 다리 표현 간단하죠. 반원 그리고 팔 그리고 동그라미 먼저 그렸었고 팔 이렇게. 그리고 여자아이도 얼굴 반원을 그리고 팔 그리고 치마 그리고 여기까지 오죠. 다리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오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쪽 부분 간단하죠. 오리겠습니다. 가위질 할 때는 항상 조심조심. 가위 날이 날카롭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자르고 됐어요. 조심조심. 네, 윗부분은 잘랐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 오려냈네요. 이렇게 싹 펼치시면 짜자잔, 완성! 완성! 아이쿠, 이렇게 뭐 미리 만들었던 것, 짜자잔. 이런 식으로 오리면 됩니다. 그림을 아까 그랬었잖아요. 먼저 동그라미 그리고 십자 그린 다음에 살짝 동그라미 그리고 반원 그리고 팔, 다리, 또 여기도 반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만 오리시면 이쪽에 오리시면 완성. 네, 간단한 종이접기 오리기였습니다. 여기까지 진진 종이접기였습니다. 섰네요. 서라. 또 뭐야?